여기 중에서 이게 저거 한 거예요.
그러면 십 곱하기 이는 이십인데 십 곱하기 어, 삼 말고 오는 몇이야?
십 곱하기 삼? 십 곱하기 삼 할래.
그럼 십 곱하기 십만 좀 얘기해봐. 엄마 녹화시키는 동안만.
십 곱하기 십. 응? 십 곱하기 십은 몇이었지?
엄마도 모르겠는데. 십 곱하기 구는 몇이야?
잠깐만.
응?
십. 나 알 것 같아. 알 것 같아. 나 천재야. 십 곱하기 십. 음. 이쪽으로 붙어 있는 게 음이지.
응.
음? 한 개가 모자라.
모자라?
십 곱하기 십은 백 해야 되는데.
그게 다야? 원래 이거는 애들 거 갖고 노는 거라서 백 단위는 없어.
어. 십이 백이라고 할까?
그럴까? 응.
백. 백입니다. 이거 백이라고 써놔?
응, 알았어.
너무 부족하면 한 개 더 사든 거.
그럼 하나 더 사야 되는구나, 그럼.
해야 돼. 어.
결론은 하나 더 사주세요. 그 소리구나.
어. 그러면 맞잖아.
음, 알았어. 그러자. 끝이에요?
네. 이게, 이게 백입니다.
음, 십 곱하기 십은 백입니까?
네.
그러면 십 곱하기 오는 몇입니까?
내 수첩이야, 이게?
응.
내 수첩? 십.
거기에 답이 적혀져 있는 거 아니야? 보여주세요.
답 안 적혀 있는데.
근데 왜 그거 보고 하세요? 보여주세요. 가...
십 곱하기 오는
응.
이거 따라하기.
응.
십 곱하기 오. 왜?
여기 보니까
내가 한 겁니다.
어, 이백 곱하기 이가 있는데 이걸 직접 쓰셨어요?
네.
아, 이백 곱하기 이는 뭔데요?
사백.
오, 대단한 숫자도 잘 쓰네요.
십 곱하기 오, 오는
빨리 답을 얘기해 주세요. 너무 길어. 녹화가 지루해요.
응? 십 곱하기 오는?
강남 스타일로 대답해 주세요.
십 곱하기
그냥 답만 일단 얘기해 주면 안 돼?
십, 십 곱하기 오는 오십입니다.
그렇습니까?
네.
그게 강남 스타일로 말한 거예요? 오빤 강남 스타일.
아싸, 까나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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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시레, 오, 어, 어, 오빠 까나살. 여기입니다.
아, 네. 오, 네. 십 단위는 되는군요. 감사합니다.
네. 한 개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.
됐거든요.